아야 야포라. 냉면형 방탕하게 놓는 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설명해 주세요. 우리 과연 저 방탕은 뭔가? 자세하게 부탁드려요. 공떡이 어딨어요? 떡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물냉면용 어떻게 하는 거야? 그 나도 가르쳐 주세요. 그럼 줄 줄줄 알고 따라간 건데 본인이 안 줘버리면 걔네들그 따지지 못해 그걸 그거를 이제 치가 떠는 애들은 이제 그걸로 해서 셋업을 하는 거지 얘네들 그돈 달라는 소리 못해요 그 얘기 처음부터 안 했으니까 줄줄 줄 알고 따라가는 겁니다 돈 얘기는 안 해요 그러니까 하는 애들도 있고 안 하는 애들도 있는데 안 하는 애들은 모르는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고 본인은 이제 그렇게 한 건데 줄줄 줄 알고 가는 거야 근데 본인이 안 주면 달라는 소리는 못해요 냄새, 향수 부원을 부었어. 뭐 음. 어, 당연히 다르죠. 스캔하죠 계속. 근데 아니 안 받을 거야. 요게 공덕이지. 본인. 이 주 전도, 안받았 나요？그렇잖아, 어, 그 램으니까 그런 상 황이 죠. 음. 안에서 나가지 말라 그러고 밖에 생선들아 태풍님 오오 소세요. 네, 지금 밥좀 전에 먹었는데 보여줄 수 있어요. 저만 볼게요. 제가 인정할게요. 사진 보고 괜찮아요. 여기 계신 분들이 지금 이게 괜찮아요. 어, 이발비요. 이걸 15,000원. 아, 제고 정보라는 거 있으면 채널 정보. 진짜 말하는 게, 저게 뭐, 아닌, 아닌 거, 내가 궁금해서 그래요. 아, 그래, 그러니까 제가 볼게요. 제가 인정할게요. 어. 잘생긴 거, 저, 저 정도 채팅이면 바보 아니야, 나? 알았어요. 지금 뭐, 굉장하십니다, 지금. 물냉면은왜 맛있을까? 야, 알았어요, 빨리 보내세요. 어? 알았어요. 내가 사진을 가수분한테 잘생겼냐고 물어볼게요. 어? 써 있잖아요. 내가 여기다 써줄게요. 네, 현재 전화번호면서 카톡 아이디에다가 이거. 그거 그게 아이디입니다. 친구 카톡 아이디. 알지? 제가 딱 보여주면서 잘 생겼나요, 못 생겼나요? 옆에 여자분. 서윤이 태권도장 간다보네. 서윤. 목이 있죠. 없어요. 목이. 근데 뭐 이렇게 목이 감 없어요. 뭐 뜯을 때. 딱맞지 팔이. 음. 왜 안와? 어디서 퍼올라고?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자, 파기단니 어서오세요. <laughs> 자, 이자 보기다. 오, 바라마야 방. 아 어? 아, 오케이. 네. 어. 블랙맨님 아버지 탓을 왜 본인이 보임이... <목소로> 왔어요 오케이 <목소로> <목소로> 어, 배로 pero... <목소로> 인지방해? <목소로> 방에... <He's not> <목소로> 오케이. 인퍼슨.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 이거 주민등록증이에요? 주민등록증을 보내주셨어. 어 찔려 어서요. 와 주민등록증. <laughs> 아니 뭐잘 생겼어요. 음, 잘 생겼어요. 잘 생겼어요. 좋아. 그래 음. 여기서요? 끌만해요 네네아네네어요네돈필니하돈 필요하세요 유니버니, 벌스테이카. 오늘 생일이라서 돈이 필요한데요. 우유라도 사요. 오늘 생일이랍니다. 근데 돈 필요하다고 우유 팔러 왔어요. 옷, 나연랑. 지금 짜대요 지금 나연. 이더리언님 방송에 나올 수 없잖아, 그렇죠? 저게 뭐 모유 돈, 뭐가루로 해서, 그렇죠? 아니 여기 동네 아가씨인데 오늘 생일이고 돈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것도 팔러 왔어요. 이거 도와주는 거잖아요. Mm hmm? 저전저 전 이거 지금 도와주는 겁니다. 내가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이거 벌스테이 나지 봐. 유니드머니, 대추와 이거 벤타머 사악인. 어, 돈이 필요해서 이걸 팔러 왔어요. 아, 그럼요. 좋은 일 하는 거죠. 한국에 있는 그 마음 카페 분들 왜 그러십니까? 본인들 마음이잖아. 같은 마음으로서 하는 건나 사주는 거고. 네. 아, 응? 그니까 응? 응? 아, 네. 100... 100... 어? 잠깐 아이 이거어거 Oi. mobil ni aku nak okra day. Makar banyak okra mu. Dan bata bata deh. Ini punya bakal yan, yan, nak. Bata bata batu tak. Bentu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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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끝> 주래요, 알아서. 알아서, 주래요. 응? 알아서 주래요, 알아서. 알아서 줄래요 응? 알아서 줄래요 알아서 줄래요 알아서. 까 따가이. 따가이. 니 하이, 따가이. 따가이. 어? 뭐야? 달다. 달아달아 달아요? 야, 메모 500달러. 피로만 하고0 w a 워낙 ng 나 워낙 <응? owner>. <necessary> <Feel> <literacy> 음 500원 빨리만드려 빨리싸 갖고. 이게 삶았 이거 하나 빨리어야 이놈 쟤 이거 빼라 빌리모 미네랄 버터 어 기다리세요 네 아니 저거 500페소 주려고요 500페소 잘 나와. 내일도 있나요? 내일 또면안되는데메론빠 뭐 볼까? 야. 어, 뭐메론이 야. 어, 내일도 이가왜 대답해? 야. 빡빡 떠 있다. 아니, 그 이걸 전에 내가 그렇다고 여기 문화예요, 형들 문화. 여기가 그래요, 여기. 응? 너일년 다운까나? 2 어, 2물두 22살 됐대요 요 올해 오늘 오늘 아. 아니, 니딸 아니에요. 응? 아침에요? 아침에 전잤죠 <laughs> 아 지금 짜서 온 거예요. 지금 뜨뜻해요, 뜨뜻해. 지금 짜서 온 거예요. 음. 사람도 거짓말 안 합니다. 거짓말 하는 애들은 티가 나요. 이런 거짓말 안 해. 거짓말 안 해. 어? <목소리> 체인지 빼라. 파이번 드레스. 체인. 어, 엉비 엔비 파이번 카파이 드레스. 몰잉월랑 파이번 드레스. non tu on d i d a 2 0 3 213 213 213 213 213 213 213 2 0 3 213 2 0 3 213 1 3 0 1 3 1 0 5 0 5 0 5 0 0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이제 됐어. 걱정, 돈 생겨서 이제 걱정이 없잖아. 돈 생겨서. 네, 알겠습니다. 형님이 나오시면서 전화를 야 필리핀 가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활주로 있죠 활주로. 대한항공은 그럴 일 없어. 활주로 에서 딱, 딱 들어가면 준비됐나요? 할때 있거든. 그때 출발한다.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아, 그래요? 오케이. 물냉면님, 그렇게. 그럼 제가 부탁드릴게요. 제가. 아싸, 공떡 한다, 나도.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목소리> 몰라? 몰라, <목소리> Anong anong ang dami palicut eh. Kautain ko. Kaisangparte. Tungo sa dalawa, ano? Alupay ba? Hindi na, iskadal niyo. At hangus taktulo ngayon lang, hindi, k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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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장님, 어서 오세요. 아, 그래요? 어, 깍두기 전 가만히 있을 거예요. 공항에요 공항 근처? 그러면 막가앞할까지 가야 되는데 근데 보보 봐야 하니까 어? 아, 거기 마사지가 있나? 있겠지? 음. 어로가 있어요. 벌어. 아야. 도 대야. 오케이. 아. 바바얼코세요얘 okay. <_brake> <얘는> 몰라. 알았어. 헌. 이달랑 생님 주사 기 원인데. 우리